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최신 이슈를 가장 먼저 전달하는 비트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이번 주 전반적인 시장의 하락에도 불구하고 최고 상승률을 보여준 폴리곤에 관한 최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리려고 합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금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슈는 이더리움의 확장성을 지원하기 위해 만들어진 폴리곤은 Web3의 왕이 될 것이라고 하는데, 폴리곤은 1억 3,500만 개 이상의 고유 주소를 축적했으며 14만 5천 명 이상의 계약 생성자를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폴리곤 체인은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보안을 누리는 것 외에도 100개의 활성 유효성 검사기에 의해 보호되고 있고, 현재 MATIC 토큰 100억 개 중 40억 개 이상이 활성 농업을 위해 staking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데이터에 따르면 폴리곤은 지난 24시간 동안 30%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폴리곤 재무제표를 확인해보면 폴리곤은 스타벅스, 누뱅크, 레딧, 드래프트킹스, 로빈후드 및 페이스북의 모회사인 메타플랫폼, 인스타그램을 포함한 주요 기관 고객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폴리곤은 수백만 명의 사용자를 위한 Web3의 진입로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기술적인 관점에서 지난 6월에 바닥을 친 이후 상승 궤도에 들어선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어서 다음 이슈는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은 새로 출시된 ZKEVM에 대한 트윗에 폴리곤을 칭찬하며 정말 놀랍다라고 언급한 바 있는데, 폴리곤의 ZKEVM은 단일 transaction으로 롤링된 대량 전송 처리를 통해 확장성을 개선하는 데 중점을 둔 이더리움 위에 있는 레이어 2 구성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외에도 폴리곤은 총 고정가치가 아발란체를 능가하면서 DeFi 공간의 성장 또한 보여주고 있으며 TVL 측면에서 4위를 차지했습니다. 또한 다가오는 11월 15일에 폴리곤 네트워크에서 분산형 현물 및 영구 거래소인 퍼프88의 공식 출시 발표가 예정되어 있으며, 현재 약세 시장에서 매틱의 성능은 대규모 downtick을 등록하지 않았기 때문에 상위 10개의 목록에 있는 다른 암호화폐보다 훨씬 낫습니다. 또한 산티멘트의 데이터에 따르면 폴리곤은 지난 FTX 사태로 인해 크게 하락한 후 MVRV 비율이 약간 상승하면서 토큰에 대해 낙관적인 반응을 기대하게 만들었고, 크립토퀀트의 데이터에 따르면 매틱의 외화 보유고가 감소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이는 판매 압력이 감소했음을 나타내는 강세 신호입니다. 그러나 매틱의 네트워크 성장은 지난주에 상당히 감소했으며 1일 활성 주소도 감소함에 따라 코인의 네트워크 활동도 영향을 받은 걸로 보이며, 폴리곤의 일간 차트는 몇 가지 시장 지표가 투자자의 관심에 호의적이지 않기 때문에 향후 가격 하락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고, EMA 리본에 따르면 여전히 시장에서 강세가 우위를 점하고 있지만 20일 EMA와 55일 EMA 사이의 격차가 줄어들면서 상황이 곧 바뀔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금일 준비한 이슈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고 마지막으로 폴리곤의 전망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려볼까 하는데, 폴리곤은 제가 입 아프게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단기적으로든 장기적으로든 충분히 가지고 있을 만한 매력적인 암호화폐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Crypto Winter에서 전세계 유수의 대기업들과 파트너십을 체결하며 기반을 착실하게 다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번 FTX 사태처럼 전반적인 시장 붕괴에도 다른 암호화폐보다 상대적으로 낮은 하락률을 보여주며 선방하였고 꾸준히 호재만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 폴리곤 홀더분들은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고, 폴리곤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이라면 지금이 매수를 진행하시기에 가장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가상화폐 시장은 그 어떤 시장보다 최신 이슈에 민감한 시장인데 갑작스러운 반등에 그 이유가 궁금해서 이리저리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료가 필요 없으니 부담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또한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